자, 이번 영상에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4월 10일 업데이트 후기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시드 후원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또 추가적으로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드 후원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4월 10일 업데이트 후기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번에 시즌 전용 스토리 덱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장의 전당 3장부터 8장 추가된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시즌 검은 발키리가 추가가 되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검은 발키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상을 보시면은 강화된 발키리의 성배 상자, 구성품 상자에서는 이런 식으로 발키리의 성배를 얻을 수가 있고요. 정말 운이 좋으면은 뭐 10강까지 얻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그 외 보상 보시면은 룬 상자를 얻을 수가 있고, 다른 발키리도 보시면은 이번에 실바린을 굉장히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컬렉템도 얻을 수가 있고요. 희귀 룬 상자, 그리고 여기도 발키리 상자가 있고, 또 다른 보상을 보시면은 태양석이랑 영웅 룬 상자, 그리고 컬렉템이 있죠. 일단 시즌1 발키리는 이런 식으로 보상이 있고요. 나중에 시즌2, 시즌3 이렇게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잠깐만요. 근데 이발디 상자도 너무 좋네요. 여기서는 방어구 자신이 선택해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봉인된 병, 이게 이제 영공중 동반자를 얻을 수가 있나 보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 재료가 있는데, 봉인된 병은 방금 검은 발키리에서 얻는 거고, 요거는 이제 사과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실화야? 아니, 재료가 1000만 은화랑 3만 엠버? 아니, 엠버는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은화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사실 뭐 500만 은화도 굉장히 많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야, 1000만 은화는 좀 선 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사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사과 미션을 보시면은 이게 좀 귀찮을지 안 귀찮을지는 모르겠지만 전부 다 깼을 때 강화된 발키리 성배상자 3개를 얻을 수가 있고요. 이 첫 번째 사과 완료를 하면은 또 두 번째 사과까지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사과가 좀 깨기 귀찮긴 하지만 꼭 완료하신 다음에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두 번째 사과 열려면은 성장의 축복 150 이상이 되어야 돼요. 사실 무과금의 경우 지금 바로 150 만들기는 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은 천천히 천천히 성장의 축복 150 만들어주신 다음에 두 번째 사과까지 완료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즌 지령에서 실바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령갱신을 하다 보면은 낮은 확률로 실바린을 얻을 수 있는 지령이 나와주고요. 실바린을 준다고 하지만 사실 많은 지령갱신 하시는 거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 지령갱신을 할 때마다 10,000개 은화가 들거든요. 지금 여러 번을 눌렀는데 실바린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더군다나 개수도 많이 주는 게 아니라서 실바린을 위해서 은화 많이 쓰는 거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 뭐 그 외 또 패치를 얘기하자면 라그나로크에 나오는 시즌 네임드 몬스터인 황금의 거인, 얘네들 죽기가 더 빨라졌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세계수 협곡 3층부터 5층에도 황금거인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황금거인 잡으시는 분들은 좀 돌아다니면서 잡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로 시그루드의 훈련일지 2장이 추가가 되었죠. 그래서 훈련 완료하신 다음에 실바린이랑 이렇게 훈련의 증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4장까지 있기 때문에 4장까지 전부 다 완료하시고 이 성장의 조각을 모아줘야 돼요. 그래서 성장의 조각으로는 이렇게 영웅 동반자 얻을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난 이벤트죠. 룬 문자 이벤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각종 장비들이랑 재료들을 통해서 이렇게 룬 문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이 세 개가 룬 문자 컬렉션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완료하시고 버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신규 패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스콜과 하티의 은총. 요거는 이제 휘장 상자를 얻을 수가 있는데, 사실 휘장 같은 경우는 지금 급하게 맞추는 것보다 이제 좀 나중에 정말 많이 풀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나중에 맞춰도 상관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성장의 폭발, 이것도 솔직히 소환권 카드를 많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패키지라고 볼 수가 있고, 굳건한 결의, 뭐 깡소환 하는 것보다는 낫기 때문에 깡소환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거 구매하는 게 좋고요. 그렇다고 가성비가 좋은 편 아니죠. 자, 그리고 불변의 서약, 요것보다는 소환권 개수가 많죠. 그래서 소환권 개수로만 따지자면은 굳건한 결의보다는 불변의 서약이 좋고요. 찬란한 유물, 깡다이로 구매하는 거 딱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별의 정수 꾸러미, 이것도 뭐 좋은 건 아니고, 50의 기념 특별 소환 별. 아니 근데 가성비가 왜 이렇게 다 구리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50의 기념 패키지, 이거는 그나마 소환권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앞에 것들에 비해 소환권 개수 대비 훨씬 더 가성비가 좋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소환권 개수로만 따지자면은 이 세 개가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 이 특별소환 별이랑 특별소환 솔 같은 경우는 11소환권을 5개씩 지급해주거든요. 그런데 성장 같은 경우는 11소환권 3장 지급해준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환권 개수를 많이 얻고 싶다 그러면 별이랑 소를 구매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 패키지 같은 경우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게 소환권 개수 대비 요 3개이지 않을까 싶고요. 뭐 솔직히 그렇다고 해서 다 가성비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4월 10일 업데이트 후기 얘기해 보았는데요. 일단 이번에 검은 발키리 보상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검은 발키리 클리어 하신 다음에 각종 버프랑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성장의 축복 최소 150을 클리어해야 이 사가 두 번째 거를 클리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중영웅 동반자를 얻고 싶다, 그러면 최소 150 이상 올리는 게 좋겠죠. 물론 무과금 바로 150 올리는 건 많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즌이 끝날 때까지 천천히 천천히 올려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시드 후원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또 현재 시드 후원 하시면은 실시간으로 쿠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드 후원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